월동을 하고 있는 매자나무의 모습입니다. 가지만 남아있고 잎은 대부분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어, 추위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이 매자나무는 꽃도 피기는 하지만 꽃보다는 여러 가지 색깔의 잎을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꽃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자나무도 왜성종도 있고 아주 크게 자라는 종도 있는데, 어, 여기 보이는 이 매자나무는 루비스타라고 하는 왜성종으로, 왜성종 중에서도 아주 작게 자라는 그런 매자나무라 아담한 정원에서 키우기가 좋습니다. 잎이 떨어진 후 가지를 보면 이렇게 가시도 조금씩 있는 매자나무입니다. 생명력은 아주 강해서 어, 어떤 곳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꽃나무로 잎의 화려한 색깔이 정원에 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매자나무의 일 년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노지 월동을 자라는 매자나무는 겨울 동안에는 잎이 다 떨어지고 가지인 상태로 월동을 합니다. 가지에는 작은 가시들도 있는데요. 이런 상태로 겨울을 나고 봄이 되면 잎들이 가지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붉은 빛을 띤 잎이 나오는데요. 이 매자나무 종류는 꽃보다는 잎을 보는 그런 꽃나무인데, 어, 요거는 루비스타라는 종으로 자주색의 잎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주색의 잎들이 많이 나와서 자라고 있고, 꽃보다는 잎을 보는 매자나무이지만 봄에 꽃도 핍니다. 노란색의 작은 꽃이 피게 되는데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꽃봉오리도 보입니다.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가 봄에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잎도 아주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 꽃봉오리도 많이 생겨서 지금 노랗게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어 있고 꽤 꽃이 많이 피어서 꽃도 볼만하지요. 노란색의 꽃과 또 자주색의 잎이 대비가 되어서 예쁩니다. 이렇게 그 잎에 물이 드는 건 해를 잘 받아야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어, 해가 잘 드는 곳에 심어주면 좋습니다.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아, 요 루비스타는 매자나무 중에서 작게 자라는 왜성종입니다. 어, 크게 자라도 사십 센티미터 이상은 자라지 않기 때문에 자그마하게 키우기 좋은 그런 꽃나무입니다. 잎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고 또 이 루비스타는 이 가장자리에 노랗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점점 그 노란빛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봄에 빨갛게 올라왔던 잎은 가을로 접어들면서 좀 진한 자주색으로 잎의 색이 바뀌면서 가장자리에 노란 테두리가 진하게 생깁니다. 그래서 아주 예뻐 보이는 매자나무입니다. 이렇게 단풍이 든 것처럼 잎의 색이 변하면서 점점 색이 진해지는데요. 겨울에는 이 잎을 다 떨구고 가지 상태로 월동을 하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그래서 잎이 하나둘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이 상태로 추위에 강해서 노지 월동을 잘하고 겨울 동안 잎이 없는 가지 상태로 월동을 하고 또 봄이 되면 새로 잎이 올라와서 자라게 됩니다.